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 구약시대의 할례가 신약시대는 침례로 바뀐 것을 사도 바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할례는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하는 의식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은 이 의식을 함으로 마음의 할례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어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침례를 받는 일도 물로 침례를 받는 의식뿐만 아니라 마음의 침례를 받아야 합니다. 마음의 성령 침례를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성령 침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즉 의로 일으키심을 받는 것임을 소개합니다. 그리스도를 표상하는 의문의 율법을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이루셨듯이 죄인이 물과 성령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믿음으로 즉 마음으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할 것을 하나님과 언약을 맺음로 부활하여 거듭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를 승리하심처럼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땅의 것은 음란과 부정과 사욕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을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깨끗한 마음으로 거룩한 말씀에 순종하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좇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골로새서 삼 장 구 절 십 절. 거듭났으면 예수님의 형상을 좇아 즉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이유는 물 침례를 받고 성령 침례를 마음으로 받지 않으므로 옛사람 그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의문의 율법의 의식과 유전에 집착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하는데 그리스도 밖에서 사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지 않으면 계속 죄짓는 율법주의자로의 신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을 경고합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